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께 긴 머리 일반 펌으로 세팅처럼 블링블링하게 웨이브를 넣어서 뿌리 볼륨 빵빵하게 넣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고객님의 머리는요, 굉장히 건강모예요. 오히려 이렇게 건강모를 두피까지 뿌리까지 볼륨을 넣어서 웨이브를, 그것도 히피펌으로 꼬불꼬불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굵게 블링블링하게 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에서 유학 오신 학생이에요. 중국 학생들은 머릿결이 대부분 보면 둘로 나누는 것 같아요. 어떤 학생들은 정말 많이 상했고요. 어떤 학생들은 거의 펌을 하지 않아서 생머리에 가까운 그런 머리예요. 근데 이 학생은 한 1년 반 전에 펌을 한 머리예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15cm에서 20cm 정도는 굉장히 건강하고요. 기름기도 지금 좀 많이 끼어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영양제 살짝 뿌리고 이 부분만 아주 강한 제품으로 연화를 먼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머리를 한번 헹궈야 되기 때문에 그냥 할 거예요. 대신에 제품을 좋으면서도 아주 강한 제품, 저희 샵에서 가장 강한 제품으로 지금 한 20cm 정도 이렇게 뿌리 쪽에 발랐죠. 이렇게 뿌리 쪽에 넉넉히 발라서 웨이브를 하게 되면 굉장히 뿌리 볼륨이 잘 삽니다. 그리고 또 헹궈내고 winding을 할 텐데요. winding을 할 때도 어떤 제품을 쓰느냐에 따라서 컬은 굉장히 그 파이가 달라져요. 그래서 탄력이라든지 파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 그런 것들 약제 쓰는 거와 이렇게 뿌리 부분에 아주 강한 제품을 써서 연화를 먼저 시킨 다음에 헹구고 나서 winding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보시면 어때요? 제가 그동안에 이렇게 펌제를 많이 바른 적 거의 없죠.
제가 많이 여러분께 소개를 하는 머리 스타일들이 어머님들 40대, 50대, 60대, 70대까지 굉장히 보편적으로 그런 분들을 제가 많이 하기 때문에 머리가 염색을 하고 펌을 해서 대부분들 많이 손상이 됐어요. 그래서 약을 이렇게 많이 바르면 안 되고요. 더더군다나 이렇게 강한 약을 발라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이 고객님 보세요. 아주 저희 샵에서 가장 강한 약, 하지만 질은 아주 좋은 그런 제품을 써서 지금 듬뿍듬뿍 많이 바르고 있는데요. 크라운을 중점으로 해서 크라운 밑으로는 바르지 않고요. 크라운 위쪽에만 이렇게 도포를 하고 있습니다. 크라운 위쪽은 살게 되면 머리가 너무 커 보여요. 지금 이 학생이 숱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숱은 거의 치지 않겠다고 해서 숱을 거의 못 쳤어요. 그래서 이런 머리는 숱을 좀 많이 치고 펌을 하면 훨씬 더 예쁜데, 아직 우리나라 학생들과 중국인 학생들 굉장히 아직 커뮤니케이션들이 잘 안 되거든요. 그리고 펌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한국말은 어느 정도 하는 학생이지만 한국말 배우러 왔기 때문에 저희는 학교 앞에, 외대 앞에 있어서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특히 중국 학생들도 많은데요. 요즘에는 언택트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지금은 많지는 않아요, 학생들이. 그렇지만 오늘 또 이렇게 2년 동안 집에 못 가서 가고 싶다는 학생, 이렇게 블링블링하게 아주 컬 큰 그런 펌을 하기 위해서 지금 내방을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강한 약 그리고 좋은 약 많이씩 해서 도포를 했고요. 열처리 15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처리 15분 하면서 하단 부분에는 열이 잘 안 가잖아요. 그러면 드라이로 같이 쏘여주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헹궈내고 지금 winding을 하고 있는데요. 앞머리도 컬을 내기를 원해서 앞머리도 지금 바짝 말 겁니다. 1cm 정도 거의 1cm, 한 1cm도 안 되게 띄울 거예요. 거의 바짝. 조금 전에 연화할 때 약 발랐을 때 1cm까지 발랐거든요. 그래서 1cm 안 되게 띄워야지만 고무 밴딩 자국이 안 나요.
여러분들이 펌을 하고 나면 고무 밴딩 자국이 나는 건 어떤 때예요? 약이 강하거나 시간 오버타임을 했거나 약을 많이 발랐거나 텐션이 너무 강했을 때 섹션 자국이 남거나 고무 밴딩 자국이 남는데 안 남게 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아마 제 유튜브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winding을 하고 나서 혹시 스틱 꽂는 거 보셨나요? 고무줄 자국 나지 말라고 아마 스틱 꽂는 거 한 번도 못 보셨을 거예요. 스틱은 언제 꽂아요? 중화할 때. 스틱은 중화할 때 꽂게 되면 밴딩 자국도 남지 않고요. 그리고 슬라이스 자국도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짝 말지만 자국이 남지 않을 거예요. 뿌리까지 많이 살려달라고 하기 때문에 아주 뿌리까지 약 다시 한번 충분히 도포하고요. 제가 머리가 손상이 된 머리들은 약을 정말 조금씩 발라요. 하지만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머릿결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약을 듬뿍듬뿍 바릅니다. 제가 얼굴 잘 나오지 않게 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얼굴이 나왔네요. 사실 오늘 이렇게 화장도 하나도 하지 않았는데 제가 요즘에 눈 조금 눈이 약간 어두침침해서 수술을 했거든요. 백내장 수술을 했기 때문에 화장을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쑥스럽게 화장도 안 했는데 미용사가 좀 예뻐 보여야 될 텐데요. 이렇게 해서 뿌리까지 오른쪽 머리 왼쪽에서 말면 훨씬 더 텐션도 주기가 쉽고요. 그리고 볼륨도 주기가 쉽겠죠. 왔다 갔다 하면서 마는 거는요, 머리가 길고 숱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볼륨이 크게 뭉쳐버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 사이드는 숱이 조금 더 없겠죠. 그래서 4호로 말았고요. 그 다음에는 5, 6호, 7호까지 nape 부분 보시면 굉장히 작게 말았죠. nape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작게 말아야지만 옷에 씻기고 손으로 자꾸 이렇게 만지기 때문에 컬이 없어져요. 그리고 또 건강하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작은 노트로 말았고요. 지금 우리 여기 선생님이 약을 다시 도포하는데 어때요?
굉장히 많이씩 도포하죠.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바짝바짝 말지 않았어요. 상단에 지금 보시면 top 부분까지만 바짝, 빨간 것까지만 바짝 말고요. 초록색부터는 뚝뚝 띄어서 이렇게 많이 띄웠습니다. 여기가 살면 결코 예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고객님이 원하는 거는 top 부분의 뿌리를 원하는 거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두상이 크게 부한 거를 바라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뚝뚝 띄어서 winding을 하단 부분에는 했습니다. 하지만 이 양 사이드, 백 사이드에는 또 바짝 말아줘야 돼요. 왜냐하면 얼굴 쪽에서 보이는 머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그래도 다행히 마스크 쓰기 때문에 얼굴 나와도 된다고 이 학생이 허락을 해주시네요. 이렇게 하고 지금 winding 할 때도 약을 많이 발랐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뿌리 부분에 연화시킬 때 아주 강한 약, 좋은 약이라고 했어요. 그래야지만 머릿결이 탄력 있고 예쁘고 윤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고품질의 제품으로 듬뿍듬뿍 발랐고요. 그리고 열처리 15분 했어요. 그리고 헹궈 난 다음에 다시 winding 하면서 저는 여러분 혹시 아시죠? 시스테인. 저는 시스테인만을 거의 씁니다. 왜냐하면 시스테인은 펌은 빨리 나오지 않지만 컬이 탄력 있고 예뻐요. 대부분들 시스테인이 탄력이 없다고 하는데요. 시스테인이 아마도 펌이 빨리 나오지 않기 때문에 컬이 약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시스테인이 일반적인 아민이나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컬이 탄력 있고 펌도 오래가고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부터 지금 winding 했는데 어때요? 잘 나왔죠? 보세요. 뿌리부터 끝까지 거의 동일한 웨이브로 나오지 않았나요? 이렇게 지금 좀 밝게 보이게 해드리려고 했더니 잘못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굵게 하고 나도 말리게 되면 더 굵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약간 베이비 펌처럼 조금 곱슬거리 보일지는 모르지만 말리고 나면 굉장히 굵고 예뻐요. 그래서 다시 중화 한 번 더 하고요.
긴 머리일수록 중화는 굉장히 철저히 해야 되죠. 그래서 항상 저희는 짧은 머리라도 중화를 다시 한번 합니다. 여러분들이 긴 머리 말리기 힘들죠? 그래서 물 빼기. 제가 이런 방법은 비달에서 예전에 배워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브러쉬로, 쿠션 브러쉬로 두피에 어느 정도 압을 주면서 이렇게 빗어주면 고객님들이 안마하는 것처럼 굉장히 시원하다 그러고요. 지금 물을 쭉쭉 여러 번 빗어서 물을 뺐고요. 다시 타올로 감싸서 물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짜고 나서 머리를 말리면 머리가 훨씬 더 빨리 말라요. 그러고 나서 에센스 충분히 발라주고 말리면 되겠죠? 다시 두피 한번 또 닦아주고요. 이렇게 머리에만 물을 닦는 게 아니라 두피까지 한번 더 닦아서 지금 어떠세요? 정말 블링블링하게 예쁘죠? 이 학생 사진 가져와서 그거랑 똑같이 해달라고 그러거든요. 이런 머리 스타일 요즘에 우리나라에서도 유행이지만 중국에서도 굉장히 유행한다고 하네요. 지금 2년째 학교에만 있고 코로나 때문에 집에를 못 가서 너무 가고 싶다고 하는 학생이에요. 지금 보세요. 이렇게 해서 머리 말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보시면 뿌리까지 볼륨 잘 나왔죠? 위에도 봐볼까요? 네, 이렇게. 그러면서도 두상이 크지 않게, 머리가 부해 보이지 않게 컬은 위에까지 나와 있는 그런 블링블링한 스타일의 머리예요. 만약에 이 학생이 상한 머리였다고 하면 뿌리 부분을 강한 약이 아닌 조금 더 약한 약으로 연화를 했을 거고요. 그리고 와인딩 할 때 조금 많이씩 잡고 말았을 거예요. 오히려 상한 머리는요, 와인딩 할 때 너무 조금씩 잡으면 지지지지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많이 잡고 말을 텐데, 이 학생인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굉장히 건강하고 한 1년 좀 넘었는데요. 매직한 지가. 그래서 보편적으로 굉장히 뿌리 부분이 건강하기 때문에 보통 와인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말리고 있는데요. 어떠세요? 예뻐 보이죠? 굉장히 지금 고객님 좋아하고 있거든요.
가끔 이렇게 어린 학생들도 저보고 해달라고 할 때가 있어요. 우리 다른 선생님하고 계속 상담을 하시더니 저보고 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저녁 조금 코로나이기도 하고 2.5단계이면서 굉장히 추운 날이라서 손님이 좀 없어서 제가 할 수 있는 시간이 됐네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일반 펌으로 세팅처럼 뿌리 볼륨 빵빵하게 넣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했는데요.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런 머리 볼 때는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요. 막상 이렇게 해보려고 그러면 굉장히 어려워요. 물론 우리 미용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고객님들은요, 아마 쉬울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미용인들은 정말 이런 머리 어렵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 제가 연화시키고 시텐 쓰고 노트 배열하는 것까지 여러분께 소개를 했는데 도움이 되셨는지요? 정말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 잘 극복하시기 바라면서 친절한 제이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